자, 안녕하십니까, 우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iMovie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왜 하필 iMovie일까요? 루마퓨전도 있고 피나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루마퓨전이 업데이트가 됐거든요. 아니구나, iMovie가 업데이트가 됐는데 업데이트가 된 걸 사람들이 몰라요. 그래서 오늘은 이 업데이트가 어떤 것들이 됐는지를 한번 만들어보고, 공짜예요, 여러분들. apple, 아이폰, 뭐 아이패드를 사시는 분들에게는 iMovie는 무조건적으로 써야 되는 거니까, 제가 한 3년 전인가 4년 전에 이걸 리뷰를 했었거든요. 자, 다운로드를 받은 다음에 오늘 이 iMovie 어떤 게 달라졌고 쓸만한지 안 쓸만한지를 한번 알아볼 텐데요. 자, 한번 다운로드를 받고 시작을 해보죠. 자, iMovie. 사실 지금쯤이면 여러분들은 뭐 루마퓨전이나 여러가지 편집, 뭐 VLLO, 여러 V로, 뭐 여러가지가 있는데 iMovie의 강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어떤 게 있냐면은 일단은 무료로 쓸 수 있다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안정적으로 커팅만 하시는 부분들, 뭐 이런 분들에게는 정말로 괜찮은 기능인데, 요번에 새로 생긴 기능은 정말 아무도 모르고, 그리고 안다고 해도 만졌을 때 어떻게 만질지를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새로 추가된 기능이 바로 green screen, blue screen을 갖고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크로마를 뺄 때 별다른 기능 없이 녹색이나 파란색 이런 것들을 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활용할지는 다음 편에 한번 제가 보여드릴 거고, 4포인트 마스크 강도 슬라이더를 이용한 그린 스크린 효과 조절, 이것도 여러분들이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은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크로마를 할 때 영역을 정해줘야 돼요. 4개의 점을 지정을 한 다음에 줄이고 넓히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만지는 거고, 이번에 제가 리뷰를 안 하려고 했는데 하게 되는 이유는 바로 사운드 트랙이 80개로 늘어났습니다. 애플이 아무래도 라이센스를 하다 보니까 애플 뮤직에서 라이센스를 iMovie로 갖고 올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80곡이나 되었는데, 몇 가지 제가 들어봤는데 음악이 상당히 좋아요. 우리가 예전에 썼던 iMovie 같은 경우에는 썼던 음악들이 소수였기 때문에 대부분 이 사람이 이거 썼구나 저거 썼구나를 알 수가 있었는데, 음악 같은 경우가 80개가 늘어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쓸만하고요. 그리고 뭐 투명 배경 정지와 뭐 이미지 상단 로고, 그래픽, 오버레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사실 뭐 다른 것들은 별거 없고, 일단은 어떤 것들이 조금 변화가 됐는지 혹은 여러분들이 찾지 못하는 기능들이 어떤 게 있는지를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열기를 눌러서 iMovie를 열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영상 시작하기인데요. 쫄지 말고 여러분들 눌러보시면 되는데, iMovie의 특징은 동영상을 만드는 것도 있지만 예고편 만들기가 있어요. 대부분 예고편 만드시는 분들은 이제 어르신들이 스마트 교육을 받고 뭐 한 번씩 영상을 만들어 볼 텐데, 정말 날로 먹는 듯한 되게 뭔가 고퀄리티 영상들을 만들 수 있을 때 예고편들을 많이 썼거든요.
요즘은 뭐 쓰시는 분들이 거의 없지만 그래도 입문자분들에게는 너무나 재밌는 기능인데, 프로젝트 생성을 한번 눌러보면요, 동영상이 있고 예고편이 나옵니다. 동영상을 누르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영상들을 커팅, 커팅, 커팅 해가지고 음악 넣고 자막 넣고 할 수 있는데, 자막은 솔직히 다른 앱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이무비는 그냥 컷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예고편 한번 그냥 눌러서 한번 보여드리면 뭐 복고풍이 있고 서사시가 있고 슈퍼히어로, 아드레날린 여러 가지가 있어서 뭐 눌러보면은 이렇게 뭐 메뉴가 뭐 되게 멋있는 헐리우드 영화의 예고편 같이 짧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의 스토리보드 같은 거 넣어가지고 하면 되는데, 제가 이 리뷰는 저기다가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제 과거에 아이무비 리뷰했던 것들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취소를 누르고요. 제대로 한번 어떤 게 바뀌었는지 한번 볼게요. 루마퓨전 사기 전에, 브이로 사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이 프로그램을 음악 때문이라도 되게 매력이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일단은 영상을 하나 제가 가지고 나올 텐데요. 영상을 어떤 거를 갖고 올까요? 자, 오늘 그냥 살짝 하나 찍어본 건데, 요거 클라우드도 한번 가지고 오는지를 한번 볼게요. 아이폰에다가 저장되어 있는 지금 파일인데 여기서 갖고 올 수 있는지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 하나를 선택해서 동영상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아이클라우드에서 다운로드가 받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DSLR로 찍은 경우에도 가지고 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인스타 360 1X 지금 리뷰를 만들려고 써보고 있는데 거기 있는 파일을 갖고 여기다가 지금 불러와 볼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파일을 지금 가지고 나왔는데요. 360도 카메라로 찍은 거라서 다소 여러분들이 보는데 약간 좀 정신이 없을 것 같아요. 네. 자, 일단은 바뀐 기능들은 딱히 없고, 여러분들 눌러봤을 때 뭐가 바뀌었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진짜 비밀은 하나씩 눌러보는 데 있겠죠. <laughs> 자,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플레이를 해보면 이렇게 지금 인스타 360 1X 가지고 찍은 영상 소스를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눌러보면은 뭐 동작이라든가 속도라든가 음향, 제목, 필터 여러 가지들이 전혀 늘어날 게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만지다가 주로 포기를 하는데, 어디서 이제 이게 진가가 발휘하냐면 영상을 추가를 하게 되면요, 이게 또 우리가 진가를 발휘할 수가 있어요. 자, 영상 클립을 추가를 해볼 텐데요. 여기서 우리가 이제 카메라 버튼이 있어요. 카메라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뭐 여기서 바로 또 찍을 수 있는 것들이 있고, 여러분들이 모르는 게 있을 텐데 화면을 카메라를 눌러서 더블 클릭을 빠르게 누르면은 16:9가 나오고요. 또 한 번 누르면 4:3 비율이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아이패드를 쓸 때 화면이 좀 넓게 나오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이 있으면 화면을 두 번 터치를 하게 되면은 16:9로 바뀐다는 거. 네. 그리고 뭐 프레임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지금 눌러서 컨택이 되네요.
근데 뭐 지금은 찍지 않을 거고, 여기서 추가를 클립을 한번 해보면은 음성도 따로 빠지고 플러스를 누르면은 여기서 이제 비디오라고 있는데 여기서 뭐 추가되는 것들을 한번 넣어 볼게요. 자, 구름 모양이 있는 거는 iCloud를 통해서 가지고 오는 거고, 그리고 구름 모양이 없는 것들은 지금 여기서 바로 불러올 수가 있는데, 녹색으로 되어 있는 게 뭐가 있을지 파일 한번 보죠. 녹색으로 되어 있는 거를 보면은 요거 지금 한번 가져가 볼까요? 자, 지금 녹색 파일로 되어 있는 거를 제가 불러올 텐데, 녹색을 아까도 제가 처음에 얘기를 했다시피 크로마를 빼는 거예요. Blue screen과 green screen 두 가지를 빼는 거라서 이것을 지금 가지고 오게 되면은 백그라운드가 딱 빠지기 때문에 제가 지금 반 누드라고 할게요. 네. <laughs> 그 파일이 지금 녹색으로 전부 다 되어 있어 가지고 이 파일을 한번 가지고 와서 제가 위에다가 한번 올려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클라우드를 갖고 왔는데, 여기서 이제 플러스를 누르게 되면은 뭐 앞뒤로 붙일 수 있는 영상 클립이고요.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여기서 플레이가 되고요. 노란색 라인을 이렇게 줄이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올 수 있는 영역들만 가지고 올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점 3개가 있는데 점을 3개를 누르면 cut away, 그리고 화면 속 화면, 그리고 분할 화면, green blue screen, 오디오만 이렇게 해서 기존에는 우리가 3개가 있었는데 이제는 2개가 더 늘었습니다. 그게 바로 설명을 좀 드리면 cut away는 이 나오는 장면에다가 바로 끼워 넣겠다는 것이고, 화면 속 화면은 picture in picture라고 해서 화면 안에 여러분들 뉴스데스크 같은 거 보면은 이렇게 소식지 있잖아요. 네모나게 그렇게 넣을 수 있는 부분이고요. 분할 화면은 화면을 반으로 나눠 가지고 A, B 이렇게 두 개가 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이 뭐 액션 캠이라든가 스마트폰 리뷰 같은 거 할 때 두 개의 화면을 비교할 때 iMovie로도 충분히 편집이 가능하다는 거고, 정말 편하게 되어 있으니까 한 번쯤 참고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blue screen, green screen인데 한번 눌러볼게요. 이게 가지고 오면은 위에다가 쭉 올라가는데, 자, 가지고 왔는데 <laughs> 지금 제 몸뚱이가 이게 작년에 여름에 이제 운동했을 텐데, 요게 지금 도로 뒤에서 지금 나오죠. 약간 부끄럽긴 하지만 요 영상이 지금 녹색이 요거밖에 없어요. 이게 지금 크로마가 빠져 있는데 지금 하얀 영역 빼고는 녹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지금 이게 쫙 빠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크로마를 할 때 Final Cut 같은 경우도 키를 빼는 부분들이 있고, 프리미어를 쓸 때도 뺄 때가 있고, 루마퓨전이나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에서도 따로 빼야 되는 그 마스킹을 스포이드로 찍어가지고 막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애플의 어떤 기본적으로 이렇게 키를 빼는 것들이 좀 완벽하게 좀 고퀄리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녹색을 아무거나 올리게 돼도 여기서 쉽게 빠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좀 더 우리가 디테일하게 해볼 수가 있는 게 뭐냐면은 아까 네 가지 마스킹을 저희가 할 수 있다고 하는데, 화면을 한번 눌러보면요, 위에 강도 표시가 나옵니다. 강도가 나와서 이거를 없앨 수도 있고 키울 수도 있고 하는데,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은 거의 안 보이고요. 왼쪽으로 하게 되면 다시 원본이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강도도 이거를 보고 어떻게 좀 윤곽이 잡히는지를 눈으로 보면서 맞추시는 것도 좋고요. 모서리를 보시면 이렇게 4개의 점이 나오는데 요거를 이렇게 줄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마스크를 줄여서 내가 하는 영역에다가 이거를 넣겠다. 그러면은 가운데 센터라든가 이렇게 하시면은 요것만 딱 잡힙니다. 그래서 지금도 헬스 기계가 나오는데 요거를 없애려면은 요 마스킹을 없애줘야겠죠. 거의 뭐 지금 되게 초 B급 영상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마스킹을 내 방향만 해주면은 이렇게 지금 크로마가 나오는 게 있겠죠. 여러분들이 배경지를 녹색이라든가 뭐 파란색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면 뭐 다른 컴퓨터라든가 이런 프로그램 말고 아이무비로도 충분히 뺄 수가 있으니까 나중에 이렇게 키값을 빼게 되면은 배경도 재밌고 앞에 있는 영상도 좀 재밌고 그런 것들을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몸을 좀 더 세워봐. 몸을. 팔을 더 쭉 펴고. 최대한 넓게. 와.
자, 그리고 지금 이거는 크로마를 보여줬는데 요거는 다시 버린 다음에 다른 클립을 한번 제가 가지고 와서 해볼 텐데요. 화면 분할 같은 경우는 보통 iMovie로 했을 때는 티가 나는 게 이게 반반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앞에 그 가운데 하얀 줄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분신술을 만든다든가 뭔가 비교 영상을 할 때 그 하얀 선 때문에 약간 불편하셨던 분이 있는데 여기서 한번 눌러서 분할 화면을 누르게 되면은 자, 지금도 하얀색이 나오죠. 이거를 누군가는 딱 보면은 와, 이거 딱 봐도 iMovie다 라고 할 텐데요. 위에 누르게 되면은 이 선을 없애는 게 나와 있습니다. 없애는 게 있고요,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여러분들이 화면을 뭐 클론 효과를 낼 때 오른쪽에서 한번 앉고 왼쪽에서 한번 앉아 가지고 화면을 겹쳤을 때 요 하얀 라인이 없기 때문에 배경만 똑같거나 여러분들이 빛의 어떤 그 양만 딱 일치화가 된 빛의 양만 일치화가 되면은 뭐 튀는 거 없이 여러분들이 복사, 클론, 사람 복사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것도 참조해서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방향도 네 방향으로 해서 위아래 좌우 바뀌고 상하 이렇게 바뀝니다. 그리고 좀 아쉬운 부분이자 반가운 부분이 뭐냐면 위에 클립 같은 경우에는 손가락을 모아가지고 이거를 줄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16:9 사이즈로 바뀔 수가 있는데 하단에 있는 거는 16:9가 아니라 4:3만 되고 그냥 확대밖에 안 돼요. 확대밖에 안 돼갖고 요거를 좀 줄이면은 좋겠는데 이거를 이렇게 움직여 가지고 16:9를 이게 밸런스가 맞으면은 여기다가 이제 두 개 편집을 해가지고 나중에 뭐 A 카메라, B 카메라 이런 비교 영상을 찍어볼 수가 있을 텐데 지금 딱 half and half를 나눠 봤을 때는 한쪽은 직사각형, 하나는 또 넓은 직사각형, 16:9로 된 직사각형 이렇게 돼 있어서 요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근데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해주는 게 어디예요? 그냥 써야죠. <laughs> 어차피 다른 편집 프로그램도 있기 때문에 골고루 나눴으면 좋을 것 같고, 대충 이렇게 영상을 넣어보면은 이런 방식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picture in picture를 넣게 되면은 여기서 화면 속 화면, 요것도 방향을 여러분들이 바꿀 수가 있어요. 화면 속 화면도 눌러보게 되면은 요거를 눌러서 테두리를 있게 없게끔 만드는 것도 있고, 화살표를 누르면 요거를 내가 원하는 방향에다가 이것도 집어넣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A캠 카메라, 전면 카메라, 후면 카메라 두 가지를 만약에 찍었을 때는 요 iMovie를 갖고 요런 기능들은 기타 다른 뭐 편집 어플보다 훨씬 더 쉽게 되어 있으니까 직관적으로 요거를 만져보시면은 간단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두 손가락으로 안에 있는 것도 확대하고 줄이는 것도 보이시죠? 이렇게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picture in picture 같은 경우도 지금 이게 테두리가 없어졌기 때문에 이것 또한 여러분들에겐 반가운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좀 더 잘해주지 너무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 뭐 또 특별할 건 뭐가 있을까요? 플러스를 눌러서 비디오 말고 앨범 말고 보자. 오디오를 한번 넣어볼 텐데, 자, 미디어 옆에 오디오가 있어요. 오디오를 눌러보시면 사운드 트랙이 있는데 여기 지금 구름 보이나요, 여러분들? 구름이 이게 80개가 됐는데 여기 있는 음악들을 제가 여러 가지를 들어봤는데 음악 괜찮은 것들 진짜 많아졌어요. 혹시라도 유튜브에서 여러분들이 음악 올릴 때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iMovie 자체에서도 음악을 넣을 수가 있으니까 영상 컷 편집이나 이런 것들은 루마퓨전이나 VLLO나 뭐 피나클이나 여러 가지로 해보면 좋겠고, 여기 가지고 와서 음악만 넣고 이렇게 몇 가지 장치만 추가해줘도 여러분들이 뭐 조금 남들보다 중복되지 않는 음악들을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구름을 다운받아 놓으면은 여기서 여러 가지 음악들이 있는데, 이걸 여러분들이 왜 빨리 써야 되냐면 이 음악들도 다른 사람들이 쓰게 되면은 선점 당하면은 여러분들의 영상 톤이 먹혀요. 그러니까 빨리 와서 요 음악들을 빨리 여러분들이 써가지고 도배를 해야지 다른 사람들이 이거를 썼을 때 오, 이게 iMovie 음악이었어? 라고 물어볼 수가 있거든요. 뭐 그렇다고 조회수는 딱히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그냥 내가 남들보다 좀 더 좋은 음악을 쓴다는 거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면 좋은데, 요거는 apple 라이센스 음악들이라서 아무래도 좀 더 수준 있는 음악들을 얻을 수가 있어요. Free Sound Music 여러분들 고민되시는 분들이 있으면 여기 장르별로 무드별로 있으니까 iMovie 예고편 같은 경우도 새로운 음악을 넣어서 만들면은 좀 더 느낌이 달라져 보일 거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음악들 말하면서 지금 막 구름 다 다운받고 있는데 여러분들 진짜 많죠? 자, 이렇게 해서 다운받아 봤는데 좀 활동적인 거니까 Humble Pro라는 노래를 한번 제가 넣어 볼게요. Humble Pro 넣어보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쭉 가죠. 마그네틱 기능이 있어갖고 음악을 넣게 되면은 무조건 앞쪽으로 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음악을 틀어봤고요. 짠, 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크로마를 쓴 거 아까 뺐구나. 화면 나오고 뭐 대략 이런 느낌인데, 업데이트 된 건 이거밖에 없어요. <laughs> 업데이트가 요 두 가지가 핵심이에요. 뭐 오디오를 넣는다든가, 뭐 미디어를 넣었을 때 뭐 그런 기능이 넣는다든가, 그리고 뭐 테마 음악 여기 뭐 뉴스 간결화 이런 것들은 거의 10년째 똑같은 거이기 때문에 뭐 감흥이 아무것도 없고, 바뀐 거라고는 요 정도고, 뭐 마이크 기능 녹음 같은 거 하는 것도 눌러서 어디 부위에서 어디를 녹음할지 나레이션도 할 수가 있고, 사운드는 여기서 이제 효과음 하나 넣을 수가 있고, 레이어는 두 개, 위로 올리는 거 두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cutaway는 여기서 B-roll이라고 하죠. 말할 때 우리가 막 설명하면서 그 연상되는 장면들은 B-roll을 cutaway로 넣어서 여러분들이 그 장면들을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근데 솔직히 편하긴 진짜 편해요. 편한데 기능이 너무 없다 보니까 좀 심심한 느낌은 있는데, 유튜브 처음 하시는 분들이 컷 편집 같은 거 별로 고민 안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아이패드나 아이폰으로 해서 아이폰으로 좀 만져보는 것도 적응이 돼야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가 좀 쉽다는 거죠. 네. 뭐 모르면은 여기 지금 물음표를 눌러보면은 여기 있는 기능들이 하나하나 나오니까 여러분들 이걸 한번 보시고 만져보는 게 중요합니다. 혹시라도 iMovie 어렵다면은 제가 예전에 만든 그 iMovie tutorial 영상이 있으니까 한 번 더 참고를 해보시고요. 정말 몇 년 만에 메이저 업그레이드 같이 나와 있는 이 iMovie, 뭐 정말 실망이라고 할 수밖에 없지만 그나마 고무적인 거는 크로마 뺄 수 있는 거라 음악이 다양하게 많이 들어갔다, 이 부분들인 것 같네요. 아무튼 꼭 만져보시고 여러분들이 편집을 직접 해보시면서 해봤으면 좋겠고, 다 하고 나면은 완료를 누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공유하기가 있죠. 비디오 저장을 눌러서 소형 같은 경우는 360프레임, 360p 그리고 4K까지 지원되는데, 4K가 지원이 안 되시는 분들은 아이패드 기능, 성능이 좀 과거형인 거고, 미래지향적이신 분들, 최신 폰을 쓰시는 분들, 최신 디바이스는 4K까지 출력이 되니까 요걸로 출력을 해봤으면 좋겠고, iMovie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30프레임을 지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slow fast 같은 거 만약에 하고 싶다고 하시면은 여기서는 홀드 기능이 있어요. 자, 한번 누른 다음에 이거를 속도를 눌러보면은 정지가 있고요. 정지도 이렇게 쭉 느리고 줄이고 느리고 있는데, 이런 것도 제가 튜토리얼에 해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뭐 홀드 버튼은 여기가 또 좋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laughs> 자, 어쨌든 오늘 아이무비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한번 만져봤는데, 다음 편에도 iOS에 관련된 편집 앱, 그리고 또 키네마스터가 이제 iOS로 넘어왔잖아요. 그래서 스마트폰 iOS로 편집할 수 있고 영상 만들 수 있는 또 다른 앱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그 앱 다 끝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또 앱과 앱을 어떻게 섞어가지고 쓸 수 있는지에 대한 기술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한 번도 보지 마시고 한번 직접 만져보세요. 자, 이상 저는 우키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짠!